특히 이제 화이트 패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이런 것 때문에 보관을 잘못하시면은 변색이 잘 돼요. 이제 황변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요즘에 어떻게 미세먼지 때문에 잘들 지내고 계시나요? 이렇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 미세먼지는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아이들이나 후대를 위해서 반드시 뭔가 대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심각하다라는 부분들이 우리가 공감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은 이거와 관련돼서 조금 어, 세탁소에 이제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겨울옷 정리하시는 시즌이라서 세탁소들 많이 이용을 하실 거예요. 근데 세탁소를 이용을 하셔서 세탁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두 번째로 세탁만큼 중요한 거가 보관이거든요. 그래서 세탁물을 이제 의류를 잘 보관을 해야지 그 세탁이 잘 된 옷이 또 나중에 입으셨을 때 그 상태가 잘 유지가 되는데, 그 보관이 잘못된다면은 아무리 세탁을 잘 한다고 하더라도 막상 입을 때, 세탁을 하고 났을 땐 괜찮은데 입을 때 어떤 뭐 좀 변색이라든지 뭐 곰팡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가볍게 세탁 후 이제 보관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근데 이 보관에 대한 문제와 이 환경 문제가 어떻게 연관이 있느냐, 이제 그 얘기를 드릴 텐데, 세탁소 갔다 오시면은 옷에다가 이제 비닐을 씌워주잖아요. 저희도 뭐 다 이렇게 비닐을 씌워드려요. 한번 보실까요? 보통 이렇게 이제 비닐을 씌워드리는데, 이 비닐 포장이 사실은 의류에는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의류의 이제 먼지나 어떤 이동 중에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씌워 놓는 거지, 보관할 때 주구장창 이게 씌워 놓으시라고 씌워 드리는 거는 아니거든요. 저희 입장에서도 비닐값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또 뭐 석유 값이 오르면 비닐값도 오르고, 뭐 세탁 자재가 좀 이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이 포장 비닐이 차지하는 부분도 많이 커요. 그런데 굳이 왜 또 이제 받으시는 분도 이게 받으시면 다 이게 쓰레기잖아요. 근데 굳이 이걸 씌워드려야 되느냐. 이제 세탁소에서는 이게 세탁소가 뭐 보관을 하는 장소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보관하기는 좋지는 않아요. 뭐 세탁하면 당연히 뭐 먼지도 날리게 되죠. 뭐 여러 가지 옷들이 있으니까 털도 날리게 되죠. 그러면 여기 앉게 되죠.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보관에 어려움이 있고, 손님이 이게 이걸 바로 찾아가신다든지 바로 배달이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이 비닐을 씌워 놓는 거예요. 어쨌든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요거를 옷을 받으시면은 바로 이 비닐은 벗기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임시적으로 씌워 놓는 거기 때문에 이 비닐을 이제 바로 벗기셔서 보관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이 비닐을 이제 벗기시지 않으셔서 보관을 하신다고 하면은 뭐 이 안에서 들어가 있는 뭐 습기가 여름철에 잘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뭐 곰팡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뭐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질소가스 같은 거, 뭐 생활가스들이 발생을 해요. 어떤 그런 가스들이 잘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또 옷을 또 변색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닐은 옷을 집에 가져가시면은 바로 벗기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옷 같이 이제 장기적으로 보관은 하는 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다 비닐로 된 이제 포장지가 아니라 다른 포장지를 많이 씌워줄 거예요. 이제 코트, 코트나 뭐 오리털 잠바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풍이 되는 부직포 포장지를 많이 씌워주죠. 요즘에는 저희 업소도 겨울옷 보관 시즌이 되면은 여러분 그 서비스로 이렇게 부직포 포장을 해드리거든요. 그런데 사실 뭐 이것도 이제 비닐 포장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통풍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좋기는 하지만은 어 이런 옷보다 이제 그 오리털 잠바 빵빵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 자리가 이 지금 여유가 있는 것 같지 않고 이제 꽉 끼게 되죠. 그런 옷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런 것들이죠. 어, 이런 이제 그 조금 이제 패딩들, 이거보다 더 뭐 빵빵한 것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포장지보다 더 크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이 안에 공간이 없으면은 공기도 순환이 좀 잘 안 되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이제 화이트 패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이런 것 때문에 보관을 잘못하시면은 변색이 잘 돼요. 이제 황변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세탁 때문에 변색의 문제도 있지만은 보관 때문에 생기는 문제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세탁도 중요하지만은 어, 보관도 중요하다. 그렇다면 보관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은 이제 패딩의 경우는 집에 가져가시면은 이제 벗기시고요. 일반 뭐 좀 여유가 있는 뭐 코트나 좀 얇은 것들 같은 경우는 씌워 놓으셔도 이런 부직포 포장은 뭐 시즌 지날 때 여름까지도 괜찮으실 거예요. 옷 같은 경우에는 옷장을 꼭 이용을 하세요. 그 습기하고 온도를 잘 유지를 시켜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단백질 성분인 이제 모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습기나 온도에 취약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잘못 관리가 되면은 금방 이제 그 곰팡이나 벌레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보관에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옷장을 꼭 쓰셔야 되는 이유가 햇빛, 직사광선에 또 탈색 같은 게 잘 일어나요. 특히 면 소재나 또 모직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특히 그 만약에 그런 현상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뭐 드라이 냄새에 좀 가신다고 집에 가져가셔가지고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이제 햇빛 뜨는 데에 옷을 벗겨놓고 뭐 한나절 정도 이렇게 말리신단 말이에요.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절대 안 되시는 게 옷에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나쁜 이제 드라이 기름이나 이게 그런 게 날아갈 수는 있는데 햇빛에 그게 옷이 금방 바래요. 국방색이나 약간 이제 남색, 약간 청색 계열들이 햇빛이랑 만나면은 직사광선 만나면은 금방 변색이 되거든요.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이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다 백 퍼센트 직사광선에 의해서 변색이 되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절대로 베란다에다가 옷 널어놓지 마시고, 그리고 또 보관은 꼭 이제 문이 있는 옷장에다 하셔라 라는 게 오늘의 옷 보관에 대한 팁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미세먼지 이제 그 문제를 봤을 때 이 포장지 문제는 반드시 뭔가 좀 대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세탁소 하는 입장에서도 대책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좀 이게 그 어떤 머리 좋으신 분이 대체제를 좀 개발을 하셔가지고 경제적인 문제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제 뭐 대체제가 나왔는데 어, 비닐보다 훨씬 비싸다라고 하면은 또 힘, 쓰기 힘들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뭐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잘 분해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혁신적인 뭐 물질이 나와가지고 이런 비닐 포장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빨리 개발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렇게 세탁업도 기여를 할 수 있어야지 어떤 후대에 어떤 이 미세먼지 문제나 어떤 여러 가지에 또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 그리고 한 가지 공지를 드릴 건데요. 이제 저희 이제 세탁 시즌이 됐다 보니까 세탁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뭐 세탁을 의뢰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어 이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세탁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도 유튜브 크리에이터긴 하지만은 생업이 있는 자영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문의와 어떤 뭐 무슨 이렇게 이거 갑자기 뭐 사진도 안 보여주시고 그냥 어 이거 빠져요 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도사도 아니고 제가 다 그거에 대해서 알 수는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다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부분 뭐 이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문의들은 기본적으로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신다든지, 제가 하나 기획을 하고 있는 게 라이브 방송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요일에 몇, 몇 시쯤으로 라이브 방송을 할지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그때 라이브 방송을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그 문의를 주시면은 그 방송에서 여러분께 이제 답변을 드리는 쪽으로 어 이게 어떤 그런 그 큐 앤 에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이브 방송 통해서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가 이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라이브 방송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어 오늘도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손님이 오셔가지고 촬영하다가 중간중간에 끊어가지고 말이 두서가 없었는데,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옷 세탁, 뭐 이제 오리털 패딩 세탁하는 법이라든지 뭐 또 여러 가지 옷 관리하는 법들 이제 저희가 차차 이제 그 컨텐츠로 이제 보여드릴 준비가 이제 다 됐어요. 어 순차적으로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릴 거니까요. 이 영상 이제 어 계기로 이제 또 시즌 투 본격적으로 여러분께 유용한 세탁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뵐 걸 약속드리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